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식인의 장수TV입니다.
야, 오늘은 무식인의 장수TV가 김포 양곡 5일장에 와봤습니다.
<laughs>
자, 이곳에 농산물 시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알아보기 전에 우리 무식인의 장수TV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이 계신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야, 김포 5일장에 한번 농산물 시세를 알아보러 함께 가시죠. <laughs>
한번 가보시죠. 청양고추가 아직까지 이거 홍고추가 나오는구나. 요거는 그냥 고추.
90g. 아, 600g 2만 원이라고.
네.
이게
싹 씻어서. 네. 싹 씻어서.
아, 이게 2만원.
6kg로 한 반. 8kg로
말린 거, 말린 거, 말린 거를 말하는 거. 말린 거. 6kg면 한 근이에 10근이에요. 10근 그래. 그렇죠. 10근이면 얼마 되는 거야?
2만 원이라며요. 10근에 20만 원. 20만 원. 네, 6kg.
이건 얼마예요?
청양은 2만 원.
나 이거 한 근만 줘봐요.
청양은 2만 원.
한 근 저걸로 드릴게요. 이건 10근짜리.
단양 마늘이, 육쪽 마늘이 이게 50개에 25,000원이네. 50개에 25,000원. 고추가 이건 얼마예요?
17만 원.
17만원. 6kg에 17만원.
네,
10근에 17만원. 또 이제 홍고추가 있네.
아유, 그거 이거 살라고 며칠 동안 근무했어요. 없어가지고.
이거는 얼마예요?
반가마에 9만 원.
예?
반가마 9만 원.
반가마가 10근이에요?
20kg.
아, 20kg에 9만원. 이걸 말로만 얼마나 나와요?
이거요?
예, 말로면.
저기 요 한 짝.
예.
20kg. 3kg.
아, 그러면 5근이네요. 3kg면 5근. 요거 고추는 얼마예요?
고추 이거 15만 원이래.
아, 15만원. 10kg에, 아니, 10근에 15만원. 이 마늘은 얼마예요?
어느 거로요?
요거요.
그거 한 덩어리 25,000원.
아, 50개에 25,000원.
아, 이렇게 상이 섰네요. 와,
하나에 얼마예요? 3,000원. 돈이 모자르네.
청양고추가 한 소구리 3,000원. 아, 여기도 이렇게 한 손에 8,000원, 요거는 두 마리에 10,000원. 병어가 여기 한 무더기에 10,000원씩, 깔치가 한 마리에 20,000원. 요거는 세 개 10,000원. 두 마리에, 한 마리에 20,000원. 배추는 이게 얼마예요?
아, 예, 형님.
한 포기에. 와, 금값이다.
예, 콜로
힘이 좋네.
오이에 3,000원.
이거 한 개 1,000원이에요?
아, 이거 1,000원짜리가 어딨어.
<laughs>
이 대목대 같으면 이게 4,000원짜리요.
지금은 얼마예요?
3,000원인데 그냥 두 개 5,000원.
아, 요거는 한 포기 얼마예요? 한 단에?
3만 원, 28,000원. 배추는 그대로예요.
아, 배추는 한 개도 안 내렸네. 여기는 정말로 딱 시골장이네. 응?
거기다 왜 그거
고구마 순 이건 얼마예요? 얼마? 한 단에 얼마예요? 예?
뭐 이래?
아, 3,000원.
뭐예요?
고구마가 여기 한 바구니 5,000원씩이네. 응? 오이도 5,000원. 배추도 5,000원. 상추. 시금치가 5,000원. 상추가 5,000원. 참조기가 여기. 갈매기가 10,000원. 이게 조기가 10,000원. 이거는 20,000원. 요거는 15,000원이네. 여기는 정말 시골장이다.
얼마예요? 요거는 한 바구니 얼마예요?
이건 10,000원짜리 앞이 배추는 2만 원.
배추는 2만 원이고 요거는 한 달에 10,000원이고. 야, 진짜. 요거는 10,000원. 배추는 2만 원. 와, 여기는 고추가 별로 없네요. 없는데도 시골 아주머니들이 조금씩 지어가지고 10건, 20건 저래가지고 10건에 뭐 17만 원도 팔고 뭐 20만 원도 팔고 그런 식으로 시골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말려가지고 와서 팔고 계시네요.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은 여기 별로 없습니다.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TV가 김포 양곡 5일장에 와서 이것저것 시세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